안녕하세요, 둥근언니입니다. 분양받은 지 벌써 3년, 드디어 기다리던 입주가 코앞이라서 아주 설레는 요즘입니다. 이렇게 자주 구경 가곤 했었는데 입주 전 사전점검을 하는 날이 드디어 왔군요. 상상만 해오던 아파트 단지와 저희 집을 실제로 보고 열심히 찍어왔습니다. 신축 아파트 사전점검 입주 관련 영상을 찾다가 이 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 혹은 같은 단지 입주민일 수도 있겠죠? 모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을 새로 산 오즈모 액션 4로 찍어보았는데 너무 초광각으로 찍혀서 보시는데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어요. 미리 죄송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요. 만관부.
저희 오늘 아파트 사전점검 가는 날이거든요. 드디어 3년을 기다려온.
바나나 우유를 왜 샀어? 아, 이거 몰라? 뭐? 요새 인터넷 밈 몰라? 그래?
있어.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네. 우리랑 똑같은 거.
아니, 고기를 자기가 한번 맛을 봐봐.
아, 그래?
원래 1대1인 것 같더라고. 그렇게 맛있어?
그냥 바닐라 라떼 같은데?
그래?
응.
마무리하고 가야지.
알았어. 지금 벌써 2분 30초째 찍고 있는데. 어차피 다 통편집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걸 굳이 찍어야 되나?
알았어, 찍지 마. 찍지 마.
오, 이쁘네. 라떼네, 라떼. 해바 라떼 아닐까? 해바 라떼?
왜?
헤이즐넛 커피랑 바닐라, 바나나 우유.
그러네.
컷!
차에 핸드폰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지금 앞이 보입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수치스러워, 그거는.
알았어요.
찍고 있어요?
예.
전면으로 찍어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저 이렇게 나올 때 내가 자연스럽게 바꾸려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난 PD를 믿을게. 아, 이건 뭐 변기 옆에 그건가 보다.
스마트 거치대?
그게 뭐야? 아, 주방에?
좋다, 이거.
다 보이지?
와, 엘리베이터 진짜 시원하다. 우리 아파트 에어컨에 비하면 여기는 거의 우리 집보다 시원한 것 같은데.
모양용. 엘베 모양용. 와, 오늘 근데 날씨 좋다? 생각보다 그렇게 안 덥네.
와, 그러게. 그래도 양산은 써야지.
나쁘지 않은데?
응, 좋은데?
괜찮은데?
응.
여기서 할인이 엄청 놀겠네.
근데 별로 하린이가 재밌어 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저런 거 엄청 좋아하지.
더 애기들이 노는 데 아니야? 어, 뭐야? 저거 재밌겠죠? 하린아, 우리 저거 타러 오자.
아, 앉는 거라서 그런가 보다.
그냥 누르면 접히는 거야. 손잡이 누르면. 뜨거운데, 근데 너무.
아, 먹을까?
응, 자기 먹어도 안 먹을래.
수고하세요.
여기 들어가는데 애들 다 들어가겠는데, 진짜?
어디 들어가죠?
아, 여기가 리플밸리네, 오빠. 귀엽다.
응.
아, 인생 네컷이 저거구나. 우리 저거 찍을까, 자기야?
아, 그래?
아이스크림 빨리 먹어, 사진 찍게.
알았어. 네.
우와! 네. 귀여운데?
아니요, 그냥 출력하겠습니다.
네. 너무 멋있다, 여기, 오빠.
음.
보호수 view도 되게 좋겠다.
음.
봐봐.
<laughs>
화질 좋은데?
음. 저 팻말은 원래 옛날부터 있던 거 그대로 살린 거네.
맞아, 맞아. 그러게. 오히려 더 좋다. 아, 잔디밭 너무 예쁜데? 지금 단지 내를 먼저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집에 들어갈 시간이, 예약 시간이 아직 안 돼서. 근데 일단 단지 자체는 너무 멋있네요. 멋있고 마음에 듭니다. 멋있다.
괜찮아?
응.
저게 우리 아파트 마크인가?
응? 그런가?
어, 여기도 있네?
뭐? 아, 그러게. 아, 애들 타고 논다. 아우, 안 무서워하네.
어.
우와, 방방.
AR로 놀 수 있나 봐. 애들 좋아하겠다.
그러게. 그러게. 포켓몬고 같은 느낌인가 봐.
그러니까. 이런 거 방방도 있고.
우리도 해봐도 되나?
어, 해봐.
무서운데?
일로 와.
재밌다.
어, 일로 와.
엄청 재밌어.
저런 거 나오면 좋겠다, 비치타월.
절대 안 나와.
그래?
네, 여기 지금 나온 사람 한 명도 없었어.
아, 그래?
다 막대 사탕.
나온 사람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봐봐, 안 돼, 어차피 안 된다 했지.
오, 여기 이렇게 라카 있고. 커피 냄새. 커피 먹자.
어.
너무 시원한데, 여기?
예.
동호수 알려주시겠어요? 테이크아웃으로 해드릴까요?
네.
네네. 옆에서 동호수로 불러드릴게요.
네.
네. 와! 나도 놀고 싶어.
그러니까 어른들도 같이 논다.
물어나 보자.
락밸리가 어디야? 아, 락밸리가 아까 거기 있어.
네, 앞쪽이나 옆쪽에 손잡이 잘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와, 진짜 화각 진짜 잘해.
그래?
보여?
어.
나 이렇게 들고 있는데 오빠랑 다 나와, 여기 뒤에까지. 너무 좋아. 카메라가 <laughs> 너무 좋아요.
그 보호수랑 나랑 가깝다, 우리 동네.
응.
그렇게 멀지 않네.
사진 찍는 사람 많아졌어.
아니, 요 동네가 요 쉬기도 하고 보호소도 있고.
응.
그래?
배롱나무.
이쪽에 많이 심어줬네.
응, 여기 라인이 쫙 다 배롱나무네. 너무 이쁘다.
괜찮아?
응. 엄마한테 영상통화 해봐야지. 엄마, 여기 왔어. 보여줄게. 나 지금 카트 타고 있다? 응. 단지가 너무 넓어서 카트를 태워주시는 거야. 여기 막 분수대 있고, 이쪽이 이제 헬스장이랑 이런 거 다 있는 데인데, 안 보여? 아직은 오픈을 안 했어. 그래서 저희 여기서 내릴게요.
<laughs>
<laughs> 너무 죄송하네. 많이 기다리셔서.